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메타플리의 퀘스트, 업적, 월드맵, 도감, 인벤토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이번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시면 여러분도 메타플리를 마음껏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. 퀘스트. 여러분 퀘스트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? 퀘스트는 게임에서 달성해야 하는 임무인데요. 메타플리의 엄청난 퀘스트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메타플리의 퀘스트는 이야기가 더해져 더욱 흥미진진한데요. 각 퀘스트의 이야기와 과학적 지식들이 녹아져 있어 퀘스트만 깨도 시간 가는 줄 모를 거예요. 자, 그럼 퀘스트 창을 같이 볼까요? 첫 퀘스트는 관장님과 대화로 시작되는데요. 진행 중 창에서 임무 추적을 누르면 퀘스트가 활성화되고 게임 화면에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려주는 화살표가 등장합니다. 화살표만 잘 따라가면 퀘스트를 깰 수 있는 거죠. 퀘스트는 메인, 서브, 일일 퀘스트로 나뉘는데요. 메인 서브 퀘스트는 이야기에 따라 완수할 수 있는 퀘스트이고 일일 퀘스트는 매일 달성할 수 있는 퀘스트인데요. 낚시, 곤충 채집, 화석 발굴 등 다양한 활동을 했을 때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업적. 우측 상단의 트로피 모양을 누르면 업적창이 등장합니다. 이 창에서 나의 여러 업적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업적을 달성하면 각 업적에 따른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업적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업적 레벨이 올라가면 각종 능력치가 향상되어 나의 캐릭터를 더욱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월드맵. 처음 메타플리에 접속하면 우리는 미라클시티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. 미라클시티만 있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죠. 메타플리는 엄청나게 넓은 세상입니다. 우측 상단의 지도 모양을 클릭하면 메타플리에 있는 모든 지역을 확인할 수 있어요. 미라클시티, 달빛 포레스트, 파이어필드 등 총 6개의 마을이 있고 각 맵을 클릭하여 크기를 조절하며 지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맵에서 몬스터 출몰 지역이나 지하철 등 주요 시설을 볼 수 있는 맵을 잘 보면서 가야겠죠? 도감. 메타플리에서 나만의 도감을 완성해보세요. 메타플리는 총 5개 종류의 도감을 완성할 수 있는데요. 퀘스트를 깨거나 채집, 낚시를 하며 도감을 완성해보세요. 인물 도감을 완성하면 해당 인물의 생애 및 업적을 볼 수 있고 물고기, 식물 등의 도감을 완성하면 특징을 보면서 학습할 수 있어요. 인벤토리. 인벤토리는 내 아이템을 보관하는 가방입니다. 우측 상단의 가방 모양 UI를 누르면 인벤토리 화면이 나오는데요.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채집망, 낚싯대, 삽 등 초보자용 아이템을 제공받습니다. 이후 퀘스트를 깨거나 사냥 채집을 통해 더욱 멋지고 근사한 아이템을 얻어보세요.
아이템은 우클릭을 통해 착용하거나 해제할 수 있고 장착 해제 버튼을 클릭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메타플리의 여러 기능들을 알아보았어요. 어땠나요? 재미있게 보셨다면 지금 바로 플레이해보세요. 당신이 만들어가는 공간 메타플리.